OKX 내부자의 시선에서 본 2025년 시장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누가 더 구조를 이해하고 있느냐가 트레이더의 수익을 가르는 핵심이 됐습니다. 2025년 트레이더들이 반드시 주목해야 할 변화 top5를 말씀드리죠. 5위, AI 자동 매매의 대중화. 이제 전략보다 세팅이 중요해졌습니다. 4위, 거래소 수수료 구조 경쟁의 심화. 할인율이 아니라 돌려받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3위, 트레이더의 분화. 거래하는 사람과 구조를 세팅하는 사람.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2위, VIP 중심 시스템의 붕괴. 이제 거래량보다 구조가 지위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1위, 셀퍼럴 구조의 확산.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수수료를 내는 구조에서 되돌려받는 구조로 옮겨가는 시장의 방향성입니다. 2025년 트레이딩의 승자는 시장 예측이 빠른 사람이 아니라 구조를 세팅한 사람입니다. OKX 셀퍼럴. 이제 구조를 바꾸는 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지금부터 셀퍼럴 연동을 위한 가입부터 세팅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OKX 가입을 하셨다면 기존 계정부터 로그인 해주시고 영상을 따라 준비해주세요. 기존에 가입을 하지 않으셨다면 영상을 20초 뒤로 넘겨주세요. PC 버전 기준으로 OKX 홈 화면에서 프로필 모양 클릭 후 Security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스크롤을 내려서 Close Account 부분을 클릭해주세요. 이후 Are you sure? 라는 메시지가 뜨면 Continue to를 눌러서 진행하세요. 다음 페이지에서 계정을 닫는 이유를 Other Reasons로 선택해서 To Change Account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우선 채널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테더포유 홈페이지 가입을 해주세요. 테더포유는 트레이더 중심 가장 안전한 거래 수수료 payback 플랫폼입니다. 테더포유 가입을 통해 OKX와 테더포유가 직접 파트너십을 맺은 공식 referral 링크를 이용하면 VIP 할인과 55% payback이 동시에 적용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테더포유 홈페이지에서 가입 시 추천인 코드 940808을 꼭 확인해주세요. 추천인 코드 940808로 가입하면 최대 1비트 추첨 이벤트에도 자동 응모됩니다. 테더포유에 가입했다면 지원 거래소 메뉴 클릭해주시고 다음 OKX 클릭, 다음 payback 받기 클릭을 하면 공식 referral 링크로 OKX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우선 인증이 가능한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
이메일로 받은 인증번호 입력 후 인증해주시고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국가는 South Korea로 설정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세요.
비밀번호는 8자에서 32자이며 숫자 1개 이상, 영어 대문자 1개 이상, 특수문자 1개 이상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성함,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 주소를 사진에 보이는 것과 같이 차례대로 입력해주세요. 가입 후 거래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KYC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OKX 앱을 다운로드 후 로그인해주세요. 로그인 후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에서 인증하기를 한 번 더 누르고 카메라 권한 팝업이 나오면 허용을 선택합니다. 완료를 누르면 신분증 촬영 화면이 나오는데 앞면과 필요시 뒷면까지 촬영 후 업로드합니다. 이제는 신분증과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셀카 인증 단계입니다. 전면 카메라를 이용해 얼굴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인증을 진행하면 됩니다. 보통 10분 이내에 승인이 완료됩니다. 본인 인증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안전한 거래를 위해 구글 OTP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꼭 진행해 주세요. 가이드 사진을 참고해서 앱을 설치하고 설정키까지 입력해 주세요. OKX 가입을 마쳤다면 테더포유 마이페이지에서 OKX를 선택하고 UID 입력을 해주세요. OKX 프로필에서 UID를 확인 후 복사해주시고 붙여넣기 해주시면 연동 완료. 연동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거래해도 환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UID 연동까지 완료하세요. 이제 환급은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고 테더포유에서 진행하는 거래소 이벤트와 미션에도 참여해 혜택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